토너먼트 경기 기록입니다. 대회를 체크하고 대회명, 날짜, 경기 방식, 참가 인원, 조별 팀수 등을 입력할 수 있으며 경기 기록원은 여러 명이 경기 결과를 기록하는 경우 해당 인원을 추가하면 함께 기록할 수 있습니다. 경기 방식은 단식, 복식 토너먼트와 단식, 복식 조별리그, 단식, 복식 KDK로 구분됩니다. 먼저 토너먼트 경기 기록입니다. 참가 선수의 이름을 입력할 수 있고 기존 선수 명단을 불러오고 싶은 경우 선수 명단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기존 참가자 리스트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. 테랩에 가입하지 않은 참가자는 텍스트로 이름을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. 모든 참가자의 이름 입력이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눌러 대진표가 나오면 임의의 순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결과 입력하기 버튼을 누르면 입력창이 활성화되며 두 명의 점수를 입력하면 승자 드로우가 연결되어 결승까지 점수를 계속 입력합니다. 모든 점수 입력 완료 후 하단 최종 순위 보기 버튼이 활성화되며 클릭 후 결과 화면으로 이동 후 내 갤러리 저장 버튼을 눌러 결과 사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